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낮을 저라는 글자를 공부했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낮다라는 표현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좀 상대적 개념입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것을 표현할 때 어떠한 기준을 정해놓고 그것보다 낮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자, 그런데 이것과 유사한 표현 중에서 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밑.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그 밑을 나타내는 밑저라는 글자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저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밑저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집을 나타내는 집엄이라고 하는 그런 부수 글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이라는 것은 우리가 거주하는 그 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주하는 집을 나타내는 집엄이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바로 낮을 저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낮을 저. 자, 이 낮을 저라는 글자는 나무의 뿌리 그 아랫부분을 가리킨다라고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자, 바로 그렇게 낮은 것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낮을 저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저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밑저라는 글자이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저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낮을 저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밑저라는 글자는 집엄이라는 글자와 낮을 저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집과 낮다가 결합해서 밑이다. 조금 알듯하시죠? 자, 그럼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글자 자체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집에서 낮은 곳을 가리키는 겁니다. 낮은 곳. 음, 아시겠죠? 그래서 집에서 낮은 곳을 가리켜 낮은 곳이라는 뜻입니다. 본래 이 밑이라는 말 자체가 낮은 곳 또는 낮은 부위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집에서 낮은 곳을 가리켜서 낮은 곳 또는 밑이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글자에는 구석이라는 뜻도 있어요. 음, 그렇게 낮은 곳을 구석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렇게 낮은 곳, 밑, 구석이라는 뜻의 글자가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집안에서 음, 집안, 집, 집이라는 그 건물에서 낮은 곳, 지하실에 있으신 분들은 지하실을 가리키면서, 건물 중에서 지하실을 가리키면서 아, 저기는 낮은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어, 밑저라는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좋겠고, 자, 이 밑저라는 글자는 그럼 우리 일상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그걸 살펴보면 우리가 저희라고 할 때, 음, 그 밑에 깔려있는 그 의식 뜻이 뭐냐라고 할 때 저희라고 하죠. 바로 그 저희라고 할 때 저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밑저라는 글자고, 그리고 저변이라고 할 때의 저자, 그리고 근저라고 할 때의 저자, 또는 철저라고 할 때의 저자. 여기서 말하는 철저는 철저히 뭐뭐를 해라 할 때 그 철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철저라고 할 때 저자 또한 오늘 배우는 밑저라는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건물 중에서 낮은 곳을 어, 보실 때마다 밑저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밑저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